안녕하세요. 정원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 대중에게 사랑을 받았던 미국의 앤드루 시스터즈와 한국의 김 시스터즈의 음악을 추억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복고가 대세인 요즘 오륙십 년대 복고 음악을 즐겨 부르는 한국의 유일의 인디 걸그룹 바버렛츠가 가정의 달 선물처럼 반갑게도 저희 스튜디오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시간여행 걸그룹이라는 별명처럼 고전 보컬 팝을 멋지게 소화해내는 실력파 걸그룹 바버렛츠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드디어 저희 스튜디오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우리 바버렛츠 또 그룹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고요. 각자 멤버 본인들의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바버렛츠의 안신애라고 하고요. 바버렛츠라는 그룹은 말씀해 주신 대로 음, 북, 복고풍 음악을 기반으로 자작곡으로 어, 활동하는 여성 삼 인조 어, 하모니 보컬 그룹이고요. 저는 팀에서 기타도 치고 그리고 작곡을 많이 하고 그리고 어, 중음역대의 하모니를 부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경선이고요. 이번에 바버렛츠의 새로운 멤버로 영입돼서 함께하게 된 새로운 멤버입니다. 네, 이렇게 토론토에 저는 처음 오게 됐는데요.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나 반갑고 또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버렛츠의 박소희입니다. 저는 저음역대를 주로 부르고 있고요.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세 분 모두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 바버렛츠라는 사실 그룹 이름이 뭐 이런 질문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반갑습니다.
되게 독특하거든요. 그 바버렛츠라는 그룹 이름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그 이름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바버렛츠의 먼저 바버가 바버샵에서 따온 바버인데요.
네. 아, 네.
그 바버샵이라는 게 천구백이십 년대 이제 이발소에서 황을 맞춰서, 맞춰서 부르던 거를 이제 바버샵 아카펠라라고 하는데 거기서 따오게 됐어요.
아, 네.
저희가 처음에 연습했던 곡이 더 코어데츠의 미스터 샌드맨이라는 곡이었거든요.
음, 네.
그게 이제 바버샵 아카펠라 곡인데 이제 그런 거를 연습을 하고 이제 부르고 싶어서 거기에 바버샵의 바버를 따고, 또 보시다시피 저희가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 그룹 컨셉으로 이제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그래서 그때 걸그룹들 이름을 보면은 무슨 무슨 에츠 이런 이름들이 많아요.
네, <laughs> 맞아요. 아.
그래서 바버렛츠가 됐어요.
아. 네, 상당히 독특하네요. 그러면 이름을 풀어서 얘기를 굳이 하자면 뭐 이발소, 이발관 언니들? 뭐 이런 얘기 되겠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laughs> 컨셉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사실 저도 지난해 공연에 직접 갔었어요. 여러분들 만나 뵙기도 했었고요.
음.
근데 지난해에 이어서 토론토 방문이 이번에 두 번째라고 들었는데 이번에 토론토를 특별히 방문하게 된 어떤 특별한 이유라든지 계기가 있나요?
어, 일단 불러주셔서 왔고요.
네.
<laughs> 저희도 저희, 저희 손으로 오고 싶은데 음, 그런, 음, 또 특별한 계기는 뭐였냐면 저희가 이번에 엘에이에서 일 년에 한 번씩 헐리우드 볼에서 열리는 코리아 타임즈 뮤직 페스티벌 한국일보에서 주최하시는 게 있는데, 네.
<laughs> 네. 네. 네, 알아요. 네. 음, 상당히 규모가 크죠. 네.
그 축제에 올해 참가하게 돼서 음, 엘에이로 오게 됐고, 음, 작년 캐나다 공연 때 저희를 이렇게 불러주셨던 또 하, 캐나다에 계시는 그분께서 <laughs> 네, 또 이번에 오는 김에 북미 투어를 한 번 더 해보자 이렇게 얘기해서 뉴욕 갔다가 토론토 왔다가 또 해밀턴까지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그분. 저도 알죠, 그분. <laughs> 네. 음. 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저희가 감사합니다.
네, 친히 방문해 주셔서. <laughs> 네, 이번에 미국 공연은 그러면 어, 반응이 좀 어땠나요? 상당히 규모가 크고 저희들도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예, 페스티벌이기도 하거든요.
미국 헐리우드볼에서 했을 때는 정말 이렇게 감히 말씀드리기 너무 민망하지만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고 정말 어마어마하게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너무 재밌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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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 K-pop 스타들이 되게 많이 왔었거든요.
음. 네.
저희 말고도 이제 아이돌 하는 가수들도 굉장히 많이 왔고, 그래서 그 서양 분들 중에서도 K-pop hall유에 굉장히 열광적인 팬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laughs> 와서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플래카드와
네. 와, 진짜 그렇게 열렬한 환호가 있었어요, 환영에?
네,
네.
와.
과자 <laughs> 네, 이렇게
과자 선물도 주시고 이렇게.
네.
주시면서 그렇게 극진한 과자 선물 받으며 <laughs> 네, 재밌게 잘했어요.
네. 네. 어.
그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요.
저희도 기회만 된다면 그 정도 규모의 공연을 한번 꼭 토론토에서 유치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만약에 나중에 저희가 또 초청하면 오실 거죠?
네,
얼마든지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러면 이번 토론토 공연, 특히나 이 토론토 그다음에 해밀턴까지 공연을 하시는데 이번 캐나다 공연에 어떤 특별한 컨셉이 있나요?
음, 일단 저희가 어, 이번 북미 투어를 하기 전에 한국에서 어, 전국 투어를 했었어요.
네.
그리고 그 전년도 작년 이천십오 년도에는 육 개국을 돌아다니면서 공연을 많이 했었으니까 사실은 토론토가 첫 번째 국가였거든요.
네. 어, 예.
저희가 한국 이외 나라에서 공연을 제대로 한 것이 토론토였는데 그것을 시작으로 육 개국에서 공연을 하면서 이런저런 어, 다양한 관객분들 만나서 공연하는 거에 대한 어, 영감을 크게 얻었어요.
음. 해외에서? 네. 음. 네.
그래서 이 공연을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다.
음.
그래서 지방 공연을 해외 투어처럼 잡았거든요.
어, 거꾸로? 네네. 음, 그것도 재밌네요.
제목은 It's Showtime이었고 약간 우리가 제대로 된 쇼를 보여주겠다 이런 느낌으로
네. 네. <laughs> 음.
네.
해서 전국 투어를 돌았을 때 굉장히 반응이 좋았고 저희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서
음.
네.
그 컨셉을 또 가지고 와서 어, 이번 북미 투어에서 보여드리고 또 토론토에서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저희가 인트로를 만들었는데요.
아, 네.
공연에서 제목이 인트로 K-pop이에요.
아.
왜냐면은 K-pop으로 이 굉장히 어, 많은 분들한테 인기를 얻고 있는데 K-pop에 대한 어, 어떤 대표적인 이미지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이미지를 깨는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음.
저희가 좋아하는 바버샵 하모니 스타일로 처음에 딱 라인이 이제 This is not the typical K-pop.
아. <laughs> 네.
I, we hope you enjoy the show.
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떤 어, 현란한 동작이나 이런 이렇게 뭐 저희가 엄청나게 날씬하지는 않지만 <laughs> 네.
네. 날씬한데요?
엄청나게 날씬하지는 않지만 우리는 그래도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힘드네요.
꼿꼿이 앉아 있어야겠다. <laughs> 네.
꼿꼿이 앉아 있는 게
네.
<laughs>
또. 어, 그런데 어쨌든 그 typical한 케이팝 그룹에 대한 이미지를 어, 다르게 보여주고 싶어서 저희는 어쨌든 하모니를, 보컬 하모니를 보여드리는 것이고, 보컬 하모니를 기본으로 다양한 음악을 들려드리고 또 어, 한국 분들한테는 어, 동포 여러분들한테는 저희가 어떤 고향에 대한 향수를 조금 달래드릴 수 있는 그런 느낌도 많이 준비를 했고, 네, 여러 가지 많이 준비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레퍼토리가 되게 다양하네요.
네.
네. <laughs> 어, 아까 뭐 본인 소개, 멤버 소개 각자 했었을 때 본인이 얘기도 했지만 가운데 계신 분이 예, 중간에 멤버가 교체가 됐어요. 제가 이제 작년에 공연도 다녀오기 때문에 알고 있는데, 어, 멤버가 교체된 뭐 특별한 이유라든가 또 우리 새로운 멤버가 영입이 되셨는데 어떤 인연으로 또 함께 하시게 되셨는지 좀, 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왜 멤버가 교체돼?
<laughs>
<laughs> 제가 나간 친구에 대해 제 입으로 말할 수는 없잖아요.
네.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네.
네.
아, 일단 저희가 그 바버렛츠라는 팀을 결성하고 은혜 씨랑 같이 삼 년을 같이 했어요.
네.
처음에 전혀 뭐 회사도 없이 어떤 크나큰 계획 없이 재미로 했던 그룹인데 일이 커지다가 어쩌다 보니까 삼 년이 흘렸, 흘렀더라고요.
어. 음. 네. 음, 네.
그래서 또, 어, 전 멤버 은혜 씨도 본인이 추구하는 음악이 있었고 또 본인이 곡을 쓰는 싱어송라이터이기 때문에 이제 바버렛츠에서 이렇게 더 나아가서 다른 음악을 하기 위해서 그런 선택을 했고, 그리고 이제, 어, 경선 씨가 들어오게 된 계기는 경선 씨하고 저는 대학교 친구예요.
음.
그래서 대학교에서부터 같이 노래하고
네.
네.
또, 어, 둘이 같이
음.
일을 오래 했어요.
네, 그 한국 가요 씬에서
아, 그래요?
네.
음.
백업 보컬 싱어로 많이 일을 해서
아, 그러셨구나.
했어요.
네.
하모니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맞고, 그래서
음.
네.
두, 두 말 할 것 없이 첫 번째 떠오른 사람이 오케이 해줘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음. 어, 그렇네요. 뭐 호흡은 뭐 말할 필요도 없겠네요.
네.
두 분이 뭐 이미 오래전부터 많이 맞춰왔기 때문에. 네, 그런 의미에서 너무 좀 <laughs> 상투적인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세 분이, 이제 두 분이 이제 동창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바버렛츠가 결성되기까지 우리 세 분 소희 씨까지 어떻게 만나게 되셔서 이렇게 바버렛츠는 그룹이 결성이 됐나요?
에이구, 네. <laughs>
어, 맨 처음에 만나게 된 거는 원래 신애 언니랑 저는 제가 이제 실용음악과 입시를 볼 때 원래 보컬 선생님이었어요, 언니가.
네. 아, 선생님이요?
그래서 네.
연배가 별 차이가 안 나 보이는데.
<laughs> 나이 차이는 많이 안
아니,
<laughs> 네.
나지만.
제가 아직 어릴 때 아르바이트로.
네.
네.
성공한 것 같아요.
아, 그럼 스승과 제자로 만난 거네요, 두 분은.
네. 네, 원래 처음에는 그렇게 만났다가 이제 제가 대학 가고 이제 몇 년이 흐르고 나서 이제 언니가 이제 옛날 음악들 이제 화음으로 맞춘 음악들을 이제 사람을 모아서 연습을 해보고 싶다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음. 네.
그래서 저랑 은혜 언니를 불러가지고 이제 셋이 연습을 하기 시작해서 이제 연습을 일주일에 한 번씩 동호회식으로 이렇게 화음 맞추는 연습을 했어요.
음. 와, 네.
그러다가 이제 공연이 잡혀서 공연을 했는데 반응이 좋아서 이렇게 또 앨범을 내고 활동을 하다가 이제 은혜 언니가 나가고 또 이제 경선 언니까지 합류를 해서 함께하게 됐어요.
음. 와, 그러니까 처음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는 뭐 특별히 어떤 계획이 있어서 시작된 거는 아니었네요. 네. 예, 그냥 가볍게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만나서 연습을 하다가 우연치 않게 일이 진짜 크게 <laughs> 벌어졌네요.
네. 네.
여기까지 오게. 네. 그러면 이제 한 가지 또 여쭤보고 싶은 건 각자 이제 다 소개를 해주시기는 했는데 음악적인 영역도 조금 파트가 다를 거고요. 팀 내에서 어떤 보통 걸그룹 하면 역할들이 다 있잖아요. 무슨 음. 외모 담당, 뭐 예를 들어 예능 담당, 이렇게 담당들이 다 있는데 세 분의 각자의 역할을 좀 말씀해 주세요. 제가 감히 짐작이 안 가거든요.
외모 담당, 예능 담당으로 얘기할까요?
<laughs> 아니요.
아니, 그렇게 나눠. 일단 지금 외모 담당은
네.
원래 외모는
소, 소희 씨가 하세요. 소, 왜, 외모 담당 우리.
아, 외모는 원래 센터가 하는 거라서 네.
네. 아, 아니에요.
그리고 네.
센서는 키가 작아서 제가 센서입니다.
소희 씨가 최근에 머리를 탈색을 처음으로 했거든요.
어, 예. 잘 어울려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때부터 이제 외모 담당.
외모 담당. 네.
제일 튀어서 그냥.
네.
<laughs>
아, 그리고 또 다른 역할이라든지 뭐 음악적 영역은 아까 뭐 저음 파트라고 말씀하셨고 또 작사 작곡도 직접 하시죠, 신애 씨는?
네.
네.
우리 경선 씨는 또 같이 화음 맞춰주고 중역대 같이 해주시고요. 고음, 고음.
저는 하이 파트.
네.
음.
그러면 파트가 각자 이렇게 다 나눠져서 예, 아름답게 하모니가 이루어지는 것 같네요. 그러면 음, 바버렛츠가 본인들이 생각을 할 때 사실 요즘에 걸그룹 너무 많잖아요. 뭐 자고 일어나면 새로운 걸그룹도 나오고 뭐 이러는데 기존의 어떤 다른 여타 그 걸그룹들과 좀 차별화된 게 있다면 바버렛츠는 그래도 저희는 좀 저희만의 색깔이 있어라고 해서 이렇게 내세울 수 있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사실.
<laughs> 네.
네. 하나씩 얘기해 볼까요? 예.
네, 그러죠.
예를 들면 음, 가장 가장 어, 주된 차별점 차, 차별성은 어, 화음이에요.
음. 음.
왜냐하면은 화음 그룹으로 활동하는 그룹은 일단 지금은 많이 없지만 또 시대적으로 봤을 때 오십, 육십 년대 걸그룹이라고 하면은 대부분 다 화음을 맞춰서 노래를 부르던 그룹이었거든요.
네. 네. 음.
그 점이 가장 저희가 차별화되는 점이라고 제가 생각하고요.
음.
네, 그리고 그 음악에 어울리는 무드를,
음. 분위기 전체적으로.
네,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서는 화장, 그 다음에 뭐 이런 머리, 옷, 근데 이런 것들이 그냥 소리로만 내는 게 아니라 보여졌을 때 시각적인 효과를 주면 더 같이 나는 거잖아요.
음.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음악과 무드를 같이 입을 수 있게 늘 연출하는 것이 저희 이름을 딱 댔을 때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이미지인 것 같아요.
네, 그렇겠네요. 음. 네, 맞아요.
소희 씨는?
음, 저는 이제 많은 걸그룹들이 대형 기획사에서 이제 거대 자본에 의해서 회사의 철저한 기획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저희는 그것과는 다르게 이제 저희 스스로 하고 싶은 것들을 직접 찾고 뭐 의상부터 메이크업, 컨셉, 음악 모든 걸 다 저희가 하고 싶은 대로 만들어서 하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에너지가 또 되게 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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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요.
네.
그 시너지 효과가 대단하겠어요. 지금 방금도 말씀을 하셨지만 제가 이제 그 퍼포먼스를 무대 위에서 그 공연을 보다 보면 사실은 조금 약간은 익살스럽고 좀 과장된 듯한 그런 좀 몸 동작이 있고 또 율동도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헤어나 의상 본인들이 일부러 그렇게 좀 연출을 의도를 해서 하시는 건가요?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무대 위에서. <laughs>
이, 어, 보통 항상 참고를 많이 하고요.
음.
유튜브에서 클래식 걸그룹들, 미국 걸그룹들, 한국 걸그룹들 많이 많이 참고해요.
네.
음, 일단 미국 걸그룹들 같은 경우에는 맥과이어 시스터즈라는 그룹이 있는데 세 명의 여성 그룹인데 그분들이 이렇게 무대에서 하는 동작이나 포즈나 표정 이런 것들 많이 참고해서 저희 퍼포먼스에 어, 섞기도 하고 또 어, 현대 그룹들도 많이 봐요.
음. 음.
뭐 데스티니스 차일드라던가 티엘씨라던가 이런 특히 여성 삼 인조 그룹들이 내는 시너지들이 있는데 네, 그것을 많이 참고하려는 편이고 또 가장 퍼포먼스에서 많이 참고하는 그룹은 킴 시스터즈.
음. 음, 네네. 아, 그러니까 본인들과 비슷하게? 음.
킴 시스터즈를 많이 많이 참고하고요.
음. 네.
항상 약간 거의 저희한테는 종교 같은 느낌이라서 킴 시스터즈 선생님들은 어떠한 선택이나 고민에 이렇게 직면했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What would Kim Sisters do?
네. 음. 아.
<laughs> 이거예요.
어, 그 정도예요?
네, 그래서 음, 네, 그, 그 부분을 가장 많이 참고하고 있습니다.
음, 그 컨셉이? 네. 근데 방금 또 말씀을 하셨지만 사실은 지금도 충분히 아름다우세요, 세 분 다. 그런데 그 다른 여태 그 걸그룹처럼 좀 화려하고 또 예쁘게 치장하고 싶다는 그런 욕심은 안 드나요?
사실 처음에 저는 이 팀을 시작할 때 <laughs> 이런 어떤 헤어와 메이크업이 너무 어색한 거예요.
<laughs> 네. 네. 그쵸. 안 하던 거니까 나이에 맞지 않게.
그래서 네, 샵에 처음에 갔을 때 그 머리에 뽕을 이제 이렇게 넣었는데 <laughs> 네, 어, 죄송해요.
머리에 볼륨을.
제가 <laughs> 볼륨을 이렇게 가채를 얹기 시작하는데 <laughs> 저희 그 원장님께서 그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laughs>
처음엔 어색하지만 나중엔 어, 이거 너무 낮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할 때가 올 거라고.
음.
근데 점점 그렇게 되더라고요. 적응이 되고.
네.
그리고 처음에 신애 씨가 저한테 영상을 많이 보여줬었어요.
근데 그 오륙, 육십 년대 그때 그 영상, 예, 영화 같은 거
음, 마릴린 먼로 영화 같은 것들.
아, 네.
보니까 그때 그 표- 옷이나 그런 표정들이 굉장히 과장되게 막 되게 행복한 듯한 얼굴이랑 막 표현이랑 손짓이랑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음.
근데 그렇게 보다 보니까 좀 이렇게 동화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자연스럽게.
네.
그래서 그렇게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그쪽으로 이제 동화가 되는 거겠네요.
네. 네.
근데 지금 얘기를 또 해주셨지만은 그 음악적인 바버레츠의 음악적인 뭐 각자 멤버 각자일 수도 있고요. 음악적인 롤 모델이라든지 멘토가 있다면 어떤 분일까요? 뭐 그룹이어도 좋고 그리고 또 그 특별한 이유는?
음. 음, 말씀드린 대로 김 시스터즈.
네. 김 시스터즈?
네, 저희는 어, 이렇게 종교처럼 우상처럼 멀리 멀리서 어, 떠받들어 뵙던 분이 어, 작년에 저희가 살아계신 두 멤버분을 다 따로 만났어요.
음. 음.
네, 만났고 그러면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툭툭 던져주신 한마디 한마디가 저희한테 커다란 영감이 되고 왜 우리가 이걸 하고 있고 무대에 어떤 마음으로 올라가는지 또 여자 뮤지션으로서 여자 퍼포머로서 어떤 마음으로 서로 돕고 어, 활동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배웠어요.
만나셨어요? <gasps> 어. 음.
특히나 킴 시스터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무대에 같이 올라갔거든요.
네.
한국에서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칠십오 세세요. 나, 연세가.
아, 지금요?
네.
현재?
근데 무대 올라가기 전에 이따만한 힐을 신고 올라가시더라고요.
어. <gasps> 지금까지도요?
그리고 치마가
네.
와.
여기까지 이렇게 탁 파져 있는 거를 싹 입고 그 어머니이신 이난영 선생의 목포의 눈물을 탁 부르시는데 정말 옆에서 눈물을 막 흘리면서 쳐다봤어요.
<laughs> 네. <gasps> 와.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저것이 바로 어떤 시스터즈 정신이구나.
음.
<laughs> 여성 뮤지션, 여성 퍼포머로서의 너무나 멋진 모습들을 저희가 직접 보고 배울 수 있었어요.
<laughs> 네, 그렇겠네요. 혹시 뭐 다른 분들은 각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롤모델이 따로 있거나 그러지는 않으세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 팀 시작할 때 제가 박정현 언니 세션을 하고 있었어요.
네. 음.
그 밴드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아, 이 팀을 계속 할 것인, 제가 이 팀을 이제 들어올 것인가 아니면은 계속해서 세션 활동을 할 것인가 할 때 그 정현 언니가 많은 조언을 해줬었어요.
아. 네. 음.
그래서 앞으로 여가수로서의 어떤 그런 것들 그리고 음악할 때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때 많은 멘토처럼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음. 네, 그런 조언들이 많이 도움이 되겠네요. 활동하시는데.
네.
어, 그러면 제가 무슨 뭐 자료를 찾다 보니까 사실 뭐 제가 좀 관심 있게 보기도 하긴 하지만은 그 마이크 하나, 스탠딩 마이크 하나를 두고 세 분이 이렇게 모여서 예, 같이 그 하모니를 눈까지 맞춰가면서 이렇게 아이 컨택하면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는 영상을 참 흔하게 많이 봤어요. 근데 이렇게 본인들이 세 명이 만나서 하나의 화음을 만들어내는 특별한 어떤 비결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비결은 정말 연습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저희가 늘상 하는 말이지만 화음이라는 게 맞춘다는 게 생각보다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음정도 되게 정확하게 맞아야 되고 또 서로의 소리를 잘, 너무 잘 들어야지만 잘 맞출 수 있는 거니까 집중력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저희가 연습을 안 하면은 소리가 금방 흐트러져요.
음. 그러니까. 네.
저희도 삼 년 동안 했지만 그래서 항상 일주일에 그래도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만나서 최대한 많이 연습을 해보고 튜닝하듯이 계속 그렇게 연습을 하는 게 가장 큰 비결인 것 같아요.
네. 음. 하기야 뭐 목소리도 또 다른 또 악기일 수도 있으니까 예, 계속 갈고 닦은 그런 연습하는 시간만들이 예, 필요하겠네요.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계속 연습한 꾸준한 연습을 한 <laughs> 효과로 그 실력을 좀 뽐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왜 뭐 미리 다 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오늘 실례가 안 된다면 이 자리에서 간단하게 세 분의 화음을 들을 수 있는 노래 한 곡 부탁해드릴까요?
네.
네.
네, 어떤 노래를? <laughs> 어, 그 악기는 뭐죠? 뭐 아시는 분들은 있으시겠지만.
이건 우쿨렐레라는 악기고요.
네, 네네.
하와이 악기인데 기타랑 비슷하지만 줄이 네 개예요. 그럼 이렇게 소리가 높고 예쁜 소리가 납니다.
음, 되게 경쾌하네요. 맑고.
네.
네, 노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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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사랑해, I love you. 그러니까 국가리추. 사랑해, I love you. 국가리추 사랑해 주문. 일, 이, 삼, 사, 오, 육, 팔. 마음이 열리는 시간. 이젠 smile 행복해져라. 웃어라 내게 와라.
간절히 원하면 안 되는 게 하나도 없죠.
원하면 온 세상이 도와준대. 오늘은 서쪽에서 내일은 동쪽에서 그대를 기다리네. 그까리 내 맘을 알아줘.
어색해 I love you.
그까리 주 그까리 주
그러니까 국가리추 부끄러 I love you. 국가리추 비밀의 춤을 발주노초 파남보 마음이 열리는 색깔 럭키 스타일 행운을 줘라. 빛나라 날개를 달아
간절히 원하면 안 되는 게 하나도 없죠.
원하면 온 세상이 도와준대. 오늘은 북쪽에서 내일은 남쪽에서 그대를 기다리네. 국가리추 내 맘을 알아줘요. 국가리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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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리추
어색해 I love you.
국가리추
그러니까 국가리추 부끄러워 I love you.
국가리추
국가리추 비밀의 주문
발주노초 파남보 마음이 열리는 색깔
럭키 스타일 행운을 줘라.
빛나라 날개를 달아.
간절히 원하면
원하면
안 되는 게 하나도 없죠.
온 세상이 도와준대. 오늘은 북쪽에서 내일은 남쪽에서 그대를 기다리네. 국거리추 내 맘을 알아줘요.
알아줘요.
국거리추 내 맘을 알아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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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거리추
알아줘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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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소름 끼쳤어요. 아, 진짜 오늘 지금 티비 보고 계신 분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깜짝 놀라서 막 볼륨 키우실 것 같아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우리 바버렛츠 여러분들이 방금 선사하신 쿠커리추 노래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 각 가정에 아주 좋은 특별한 선물이 됐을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특별 방송으로 저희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시간만으로는 사실 여러분들의 얘기를 다 나누기가 너무 예, 짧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 다시 한번 초대해서 계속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보통 어떤 노래를 들으면 그 노래를 함께 듣던 사람이나 장소 등 그때 그 시절을 자연스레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이처럼 음악은 우리 생활에서 떼어놓을 수 없는 밀접한 관계를 갖고 때론 사람들의 마음에 위안을 주기도 합니다. 특히나 오늘 만난 바버렛츠처럼 아름다운 음색과 하모니로 사람들의 마음을 적시는 그룹을 만나는 자체가 바로 감동이겠죠. 날마다 감동이 넘치는 순간 되시기 바라며 오늘 못다한 얘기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메이크업 협찬 미라전, 헤어 협찬 김은한 헤어살롱 제공입니다.